그 여러분이 브이씨한테 투자 받고 사업하시다 보면 이게 좀 뭐 사업이라는 게 항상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럼 그 잘 안 되는 부분, 좀 나쁜 소식을 투자자한테 어떻게 전해야 될까, 이 고민 안 하는 창업자 없을 거예요. 그죠? 네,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그런 그 나쁜 소식을 받, 들을 때 브이씨의 마음은 어떤가? 여러분이 그 투자해준 그 브이씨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그 뒤에도 계속 펀딩 가능성을 높이려면은 어떤 식으로 그 나쁜 소식을 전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데모데이 김범수입니다. 오늘 그 본문 그 영상 내용 얘기하기 전에 뭐 소개 하나 드릴게요. 저희 채널에서 그 멤버십 제도를 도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뭐 일단 저희 채널 후원해 주시는 의미가 제일 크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멤버로 가입하신 분들한테는 뭐 멤버들만 참여하는 라이브나 또는 뭐 영상 주제를 제안하실 수도 있고, 또 제가 일 년에 뭐 여러 번 한국을 가니까 저 한국 갔을 때 좀 오프라인에서 뭐 맥주 모임 같은 것도 하고 그렇게 좀 다양한 그 혜택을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채널에서 가입 버튼 눌러서 한번 내용 확인하시고 많은 분들이 좀 그 멤버로 가입을 해서 저희 채널 후원해 주시면 저도 더 힘을 얻어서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많이 만들겠습니다. 이제 사업하다 보면 이게 안 좋은 일이 생기죠. 이게 나쁜 일이 생기는데 그, 그 브이씨한테 어떻게 얘기할까? 이거 약간 뭐 시험 잘못 봤을 때 우리 학생 때, 아, 이거 나 엄마 아빠한테 어떻게 얘기하지? 막 이 타이밍 재잖아요. 저도 뭐 어렸을 때 그런 고민이 있었고, 뭐 여러 그런 경험 없는 사람 없을 거예요. 이거 비슷한 기분인데 이거 어떻게 얘기를 하는 게 좋을까? 어, 그 회사에 나쁜 소식이 있을 때 이거는 일단 첫 번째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의사소통이라는 게 상황 나빠졌을 때 갑자기 의사소통 방법을 개선하려고 해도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의사소통, 그러니까 이 사람과 나의 원활한 의사소통이라는 거는 평소에 만들고 그게 나쁠 때도 도움이 되는 것이지, 여러분이 나빠진 다음에 그 사람이랑 관계 개선하려고 그래서 개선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이 평소에 여러분한테 투자해 준 사람들과 그 굉장히 원활한 그 의사소통을 해야 된다. 원활하다라는 게 무슨 뭐 한 달에 한 번씩 꼬박꼬박 무슨 보고서를 보내라는 게 아닙니다. 그거 보내도 어차피 초기 투자하는, 저처럼 초기 투자하는 브이씨들은 포트폴리오 개수가 많아서 여러분이 그거 다 보낸다고 그걸 자세히 다 읽어보지도 못해요. 그러나 예를 들면 한 달에 한 번 다만 십오 분이라도 화상 미팅해서, 아, 대표님 뭐 지난달에는 이러저러 했고요. 뭐 요즘은 이런 고민이 있고 이거는 되게 잘 되고 있고 요 부분은 조금 어렵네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생각보다 잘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저거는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진짜 그냥 산문 쓰듯만 의사소통을 해도 그게 투자자한테는 굉장히 그 회사를 가깝게 느끼고, 아, 내가 이 회사는 지금 잘 모니터링하고 있다, 돌아가는 걸 내가 다 알고 있다라는 생각을 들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게 무슨 대단한 포멀한 어떤 이벤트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초기 기업 같은 경우에는 투-, 그래서 투자자들과 항상 원활하게 의사소통을, 평소에 의사소통 채널이 잘 갖춰져 있는 게 일단 좋을 때고 나쁠 때고 제일 중요합니다. 그 두 번째는 여러분이 이 유혹을 이기셔야 돼요. 이게 뭐냐면 아까 제가 그 모두의 학생 때 얘기했지만 이게 그렇잖아요. 사람 마음이라는 게 다 잘 되는 일은 좀 막 자랑하고 싶고 좀 막 얘기하고 싶고 좀 안 되는 일은 가능하면 숨기고 싶잖아요. 그래서 소셜미디어가 위험한 거죠. 사실 우리 인생 자체는 다 ups and downs, 이게, 이게, 이게 다 좋은 부분 나쁜 부분이 있는데 소셜미디어에 내가 아, 나 요즘 열나 힘들어 이런 거 올리는 사람은 뭐 그것도 좀 봐달라고 올리는 경우는 있지만 대부분은 다 좋고 잘 사는 모습 보이고 싶잖아요. 그죠? 그런데 그것만 보면 우리 삶이 그렇습니까? 그게 행복한 일만 있는 삶이라는 거는 아무한테도 없어요. billionaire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 좋은 일만 남한테 알리고 싶은 생각, 특히 이제 투자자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 창업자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나한테 갑인 사람이기 때문에 나한테 투자를 해준 사람이니까 좀 안 좋은 소식은 숨기고 싶은 이런 마음이 있는데 그 유혹을 여러분이 싸워서 이기셔야 돼요. 그러니까 투자자가 가장 원하지 않는 거는, 가장 싫어하는 거는 뭐냐면은 자기가 생각지도 못한 나쁜 소식을 갑자기 듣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 나쁜 소식이 진짜 갑자기 벌어지는 일도 있죠. 예를 들어 우리가 인생에서 교통사고가 났다. 이건 갑자기 나는 거지. 그걸 내가, 내가 언제쯤 교통사고가 날 것 같아요 라고 예측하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죠. 근데 그런 거 말고 사실은 회사가 이런저런 문제가 지난 한 육 개월에 걸쳐서 쭉 있어 왔고 대표 본인은 그 일이 아 이게 이렇게 되면 조금 곤란한데라고 걱정을 했는데 얘기를 안 하는 거야, 투자자한테. 그러다가 갑자기 그 투자자는 그 내용을 전혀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육 개월 뒤에 아니 김범수 대표님 사실은 이게 이렇게 돼서 저희가 이만큼을 손해를 봤어요. 사람을 이만큼 잘라야 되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제 그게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 뭐 그건 뭐 관리하는 게 투자자한테도 책임이 있다라고 할 수 있지만 회사가 사실은 상당히 어려워서 지금 대표이사는 육 개월 전부터 아 회사가 요렇게 가면은 나 이거 구조조정을 세게 해야 될 것 같은데라는 생각을 하는데 투자자한테는 그런 생각을 미리 공유를 안 하는 거예요. 그러다 갑자기 육 개월 뒤에 아 저희가 layoff를 해야 되겠습니다. 직원의 사십 퍼센트는 내보내야 되겠어요. 지금 돈이 모자랍니다. 이렇게 되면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니 사십 퍼센트를 layoff 해야 될 만큼 중요한 일인데 이거를 지금 와서 갑자기 터뜨린다고? 이 사람 뭐야? 내가 이 사람 못 믿겠는데 어떻게 이런 걸 이제 와서 얘기할 수가 있지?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. 여러분 그런 일 없을 것 같죠? 근데 그거 생각보다 많습니다. 심지어는 갑자기 망하는 경우도 있어요. 포트폴리오가. 저희가 그렇게 나쁜 줄 몰랐던 거죠. 물론 그건 니네 책임 아니냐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투자, 이 투자자라는 게 뭐 한 회사만 관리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뭐 수십 개를 관리하다 보면 그 회사 하나하나의 상황에 대해서 어 잠깐만 그 회사 어떻게 됐지? 이런 게 막 삼, 사 개월에 한 번씩 퍼뜩퍼뜩 떠오르는 거예요. 그게 어쩔 수 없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입장에서 나쁜 소식을 정하, 전하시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리 얘기하는 겁니다. 결론이 안 나도 얘기해도 돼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아, 이쪽으로 가면 조금 나쁠 것 같은데, 아이, 저 김범수 대표님 이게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안 될 땐 요럴 수 있어요. 이게 지금 저희가 요 기능 론치해 봤는데 요걸로 만약에 앞으로 삼 개월 동안 이런 실적이 안 나오면 그 뒤에 저희가 대규모 구조조정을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. 미리 말씀드려요. 영어에서 heads up을 준다라는 말이 있는데, 그러니까 미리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일종의 예방주사를 놓는 것 같은 건데, 그게 예방주사를 놔주면은 나쁜 소식을 들었을 때 충격이 훨씬 덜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이 나쁜 소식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나쁜 소식을 서프라이즈로 브이씨한테 말씀을 하시는 게 훨씬 더 그 관계에 나쁜 영향을 미쳐요. 그래서 브이씨가 여러분 다 투자 여러분한테 처음 하는 것도 아니고, 제가 이십몇 년 하면은 제 손으로 문 닫고 그 자산을 팔아본 경우도 있거든요. 미국에서 제가 투자했던 회사에. 그러니까 생각보다 나쁜 소식을 잘 받아들입니다, 투자하는 사람들이. 다만 그 투자하는 사람들이 그 회사를 포기하게 되는 그거는 어떤 경우냐면 이게 너무나 갑자기 뒤통수를 맞는 것 같이 나쁜 소식을 들었을 때는 그게 그 관계를 어떻게 보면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나쁘게 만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회사가 나쁜 일 항상 벌어지는 거 투자자들도 아니까 나쁜 일 혹시 이렇게 될 수도 있다, 안 좋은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를 공유하시는 거를 오히려 늦추는 것보다는 조금 과하게 빨리 말씀을 하시는 게 여러분 입장에서 신뢰를 지키는 데 훨씬 도움이 되고, 그렇게 신뢰를 쌓은 상황에서는 조금 나쁜 상황이 생겨도 투자자가 아, 그래도 다시 한번 지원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투자자가 제일 싫어하는 거는 깜짝 이벤트입니다. 전혀 생각도 못한 나쁜 상황이 갑자기 발생했을 때 내가 뒤통수 맞았다라고 생각할 때, blindsided 됐다라고 생각할 때가 투자자가 그 회사에 대해서 신뢰를 잃는 거거든요. 그래서 나쁜 소식 자체는 피할 수 없습니다. 스타트업 사업을 하다 보면. 근데 그런 나쁜 소식을 평소에 원활하게 의사소통하시고 좋은 소식보다 오히려 나쁜 소식을 더 적극적으로 투자자랑 공유를 하세요. 그러면은 실제 그 나쁜 상황이 발생했을 때도 오히려 투자자가 더 여러분과 같이 헤쳐나갈 마음을 갖게 될 겁니다.